When you were here before, couldn't look you in the eye. You're just like an angel. Your skin makes me cry. You float like a feather in a beautiful world. I wish I was special. You're so fucking special. But I'm a creep. I'm a widow. What the hell am I doing here? I don't belong here.
있습니다. 울산에서도 남구, 남구에서도 선호지역인 이 신정동에 들어서는 이편한 세상이라는 우리나라 최고 중에 최고의 브랜드가 짓는 아파트라는 것이죠. 분들이 이 유엘티 라인을 중심으로 울산의 최고급 주거벨트가 쭉쭉 뻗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소개하는 이편한 세상 신정 스카이하임도 그 벨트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될 겁니다. 이 일대에만 일 군 브랜드 위주로 약 열일곱 개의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거나, 네, 그래도 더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이 교육과 실거주 편의성, 이거 압도적으로 생각하는 분이다, 이러신 분들은 이곳 옥동 신정동 선호도는 그냥 끝났어요. 압도적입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교육! 이 일대는 교육으로 진짜 유명합니다. 예, 여기가 지금 문수로고 저희가 지금 옥동에서 신정동으로 가고 있거든요. 먼저 이 길에 이 학원들 보이시죠? 옥동 신정동에만 자그마치 몇 개? 육십 개 아니죠. 육백 개! 예, 육백 개의 학원이 밀집해 있습니다. 여기가 울산 유일의 명문 교육 특구가 될 거다, 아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길 좌우로 있는 학교, 학교가 여섯 개가 넘습니다. 지금 제 오른쪽에 명문으로 유명한 학성고부터 해서 학성중, 신정고, 울산서 여중까지 다 있습니다. 울산의 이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. 자, 이 로타리를 중심으로 문수로, 공원로, 그리고 삼산로 뻗어져 나가거든요. 자, 여기에다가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공호탑역이 이천이십구 년에 이편한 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이 입주한 다음에 몇 년이 지나면 제가 말씀드린 이 드라마틱한 변화, 천지개벽, 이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. 뒤로 보이시는 신정초등학교 보이시죠? 이 신정초등학교가 남부에서 가장 유명한 선호도가 높은 예, 초등학교입니다. 더 좋은 건 학교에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우리 예정 단지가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이 보이는 곳이 바로 현재 가격은 아마 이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보다 훨씬 비쌀 거라는 얘기입니다. 그 말은 이 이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정말 괜찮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.